약이 제대로, 약이 되도록. 필독. 환자는 몸이 아플 때 약과 약사, 그리고 약봉투를 만나게 되니까 필독은 약봉투를 통해서 약사님들이 좀 더 적절하고 쉽게 프리미엄 복약 안내를 하실 수 있도록 하는데 서비스를 집중했습니다. 이미 그 가치를 인정받아 전국 2,300여 약국에서 이용 중인 필독은 2021년 1, 4분기 약 월 125%씩 회원 약국이 증가하며 더 많은 약사분들께 프리미엄 복약 안내 서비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필독은 깔끔한 약품 이미지, 약국에서 직접 설정 가능한 맞춤 복용법, 간결하고 정확한 개별 약품 정보, 그리고 약 복용 시 결핍될 수 있는 영양소를 알려주는 드럭먹어 정보와 처방에 딱 맞게 노출되어 환자분의 건강과 약국 매출 향상에 도움을 주는 광고까지 약국 매출과 약사분들의 편의를 위한 유용한 기능을 필독만의 다양한 사이즈의 약봉투에 담아 깔끔한 디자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많은 약사님을 만족시켜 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필독은 약사 맞춤 지면이라는 새로운 서비스를 통해 약사님의 약국에 최적화된 맞춤 메시지를 노출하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약사 맞춤 지면을 활용해 약국에서 원하시는 메시지를 노출하시는 것은 물론 약국이 원하는 상품을 노출하여 약국 매출을 높이는 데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필독 복약 안내문의 광고 지면에 국내외 유명 회사들의 유료 광고가 노출되면 유료 광고 한 건당 약 25원의 마일리지가 지급되어 약봉투 구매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장점과 기능을 가진 프리미엄 복약 안내문 필독. 그런데 설치와 관리가 어렵지 않냐고요? 전담 서비스 담당이 있어 설치부터 관리까지 100% 지원하고 있으니 약사님들은 걱정 없이 그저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지금 필독 회원 약국이 되시면 이 모든 필독 서비스가 평생 무료! 안 쓸 이유가 없겠죠?
신천 종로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김병조 약사입니다. 사용한 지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나이 드신 분, 노인분들이 약을 찾기가 쉽고 자기가 먹는 약에 대해서 알기가 쉬워가지고 더 복약 순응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봉투가 커가지고 약을 그러니까 일주일 이상분의 경우 넣기가 힘든데 필독은 쉽게 넣을 수 있어서 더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세미병원이나 장기 처방이 많이 나오는 내과 앞에서 약국 하시는 약사님들한테 좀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특별히는 없고요. 지금같이 잘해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같이 하면은 굉장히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약국하고 필독하고 둘 다 인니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남동 순천향병원 앞에서 가장 큰 태평양 약국을 운영하는 이혜영 약사라고 합니다. 필독은 초창기부터니까 한 2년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일단 편하죠. 장점은 칼라로 자세하게 그림하고 같이 나오니까 상당히 비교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복약을 하기에도 편하고 사람들이 필요한 약이 어떤 건지 알려줄 때 상세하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작고 몇 줄 안 되는 설명, 그런 거에 익숙해 있으시다가 저희 약국에 오셔서 이제 필독을 써보신, 필독의 복약 지도문을 써보신 사람들은 커서 좋다라는 말을 일단 많이 하시죠. 가시성이 뛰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어떤 경우에는 병원에서 약을 이제 처방을 내고 약국에서 복약 지도를 해드릴 때 어떤 약을 빼고 드시는 경우가 간혹 생깁니다. 근데 그 경우에 설명만 해드리는 것만으로도 혼자서도 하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한테 그거 힘들거든요. 도움 많이 됩니다. 도움이 되실 약사님들은 갓 졸업하신 약사님들, 이제 약국이나 병원이나 이런 쪽에서 환자들하고 상담을 시작하는, 이제 시작하시는 약사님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은 딱히 바라는 거는 없고요. 뭐 AS나 아니면 저희가 필요한 거를 얘기할 때 상당히 빠르게 케어를 해주니까 지금은 상당히 만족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개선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약이 제대로, 약이 되도록. 필독. 가입 문의 02-6941-1938.